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짱토이입니다. 제가 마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평소에 영상 찍을 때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는데, 자, 앞으로는 이 녀석을 끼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한다. 어제 애기랑 왕천의 볼트테크를 한 상자를 깠는데 반개봉팩을 해봤거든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 세 팩으로 반 개봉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해보니까 굉장히 쉽더라고요, 생각보다. 이 비닐 틈 사이를 열어야 됩니다. 일단 열어서 여기 위에 보이시죠? 이 틈을 이렇게 쫙 벌리세요. 쫙 벌려. 쫙 벌리고 나면 개봉이 돼버렸네? 젠장. 히스이 포푸니크 V가 나와버렸네? 아, 다시. 죄송합니다. 진짜 반개봉 하려고 그랬는데 아까 쉽게 됐거든요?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지. 뭐야, 카드 왜 이래. 아, 카드가 그런 게 아니구나. 됐다. 이렇게 하면 요놈은 성공입니다. 짠! 투명 비닐에 담긴 포켓몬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카드는 뭐 꽝이네요. 노멀 카드네. 그쵸? 라티아스. 자, 이번엔 백은의 랜스를 반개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개봉. 아, 여기 왠지 불길한데? 아, 개봉돼 버렸다. 아, 위에를 이렇게 까면 되는구나. 위에를. 응? 그쵸, 여러분? 위에를 살살살 까면 되네. 이렇게 잘못 뜯으면 힘들더라고요, 다시 뜯기가. 뭔가 레어 카드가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오호. 천천히, 천천히, 살살.
백은의 랜스도 이렇게 반 개봉을 했습니다. 오, 여기도 V카드가 들어있네요. V카드 두 장을 뽑았네. 토네로스 V. 이건 퓨전아츠, 이건 백은의 렌스. 아니, 스페이스저글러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반개봉 해야겠어. 한 팩 더 가져왔습니다. 이번엔 성공하자. 방법을 알 것 같습니다. 이 사이를 벌리세요. 이렇게 쭉쭉 벌려. 됐다. 이렇게. 오, 나 이제 완전 잘함. 오, 이번 거는 왠지 이쁘게 잘 벗겨졌어요. 그쵸? 오, 깔끔해. 오, 와우. 오호, 깔끔하게 됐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한번 벗겨봐야지. 오, 뭐야, 또 V카드야? 그냥 막 주워왔는데 V가 두 개나 있네. 아니구나, V가 세 개나 있네. 와우, 이렇게 깔끔하게 뜯었습니다. <laughs> 얘는 뜯지 말자 그냥. 오리진 펄기야. 자, 이렇게 저도 반개봉팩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재밌네요 이게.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앞으로 마이크를 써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끝!